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예, 팔 절 말씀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는데 그 주님의 죽으심은 당신의 잘못이나 죄나 또 허물이나 실수나 삐뚤어짐을 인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죄인된 우리의 죄를 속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어, 주님께서 죽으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뭐 사랑하거나 좋아하는 사람들을 자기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들, 또 자기를 핍박하거나 또 원수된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을 하죠. 어떤 아이들과는 놀고 어떤 아이와는 놀지 마라. 그 아이는 나쁘니까 놀지 마라. 그 아이는 못됐으니까 놀지 마라. 그 아이는 질이 나쁘니까 놀지 마라. 그 아이는 공부를 못하니까 놀지 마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착한 아이들과 놀아라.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과 놀아라. 뭐 그런 부탁을 하죠. 그만큼 사람은 자기 자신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자녀들도 어, 자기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삐뚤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는, 뭐 그를 위해서 사는 것은 뭐 한참 거리가 먼 것이고요. 그냥 사귀는 것조차도 꺼리고 사귀는 것조차도 멀리하고 가까이 오면 도망을 가는 그런 어, 성격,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좀 마음에 싫어하는 사람이 뭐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금 마음에 좀 꺼림직하고 어, 조금 그렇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마 저 멀리에서 그 사람 모습이 보이면 일부러 싹 피해서 어, 안 보고 가려고 그렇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일 여러분들을 이렇게 멀리서 봤는데 에, 제가 못 봤으면 모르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보고 멀리서 보고 피해 간다면, 탁 눈이 마주쳤는데 피해 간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좋아하지 않는 것이고, 멀리서 봐서 여러분들이 저를 보지도 못했는데 아, 반갑다고 와서 인사를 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것이고, 그렇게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본문 속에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기까지 하신 분이고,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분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까? 우리는 죄가 많은 사람임에도 우리 수준에서 저 사람 죄인이다 그러면 가까이 하기 싫어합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성범죄자로 낙인이 찍힌 사람이 이 교회에 온다면 환영하겠습니까? 환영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성범죄자라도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모든 죄인을 용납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접을 할 것인지, 아니면 목사님, 저 사람이 우리 교회에 오는 것 좀 그렇지 않을까요? 못 오게 해야 될 것 아닌가요?
만일 우리가 여러 사람을 죽인 연쇄살인범이 회개를, 나름대로 회개를 하고 우리 교회를 온다면 우리가 두 손 두 팔을 들어서 환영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을 한 일곱 명, 여덟 명, 열 명 정도 죽인 연쇄살인범인데 전국적으로 유명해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교회를 오겠다는 겁니다. 기쁨으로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겁을 내고, 아, 제발 좀 우리 교회를 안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사람이 교회를 오지 못하게 하려고 아마 반대 운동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좋아하시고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니고 도저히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죄인임에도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그냥 죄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는데 원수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죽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그냥 우리가 기억하기 쉽게 말을 바꾸어서 설명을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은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실력이나 능력이 있어서 사랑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랑받아서는 안 될 사람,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 사랑받지 못할, 오히려 버림을 받아 마땅한 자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하는 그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교회를 나오게 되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나는 정말 더러운 죄인인데, 추악한 죄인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불러주셨다.
우리는 우리가 죄인됨을 고백하기를 참 싫어합니다. 또 우리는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누가 나를 죄인이라고 말하면 기분이 굉장히 나쁩니다. 쥐가 뭔데 나를 보고 죄인이라고 하는 거야. 나보다 더 나쁜 놈이. 그 사람을 알지 못하지만 나를 죄인이라고 말하는 그 사람은 그 말을 하는 순간에 그 사람은 나보다 더 나쁜 놈이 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깨끗해도요, 아무리 훌륭해도 그 사람이 나를 나쁘다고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은 나에게 나보다 훨씬 나쁜 놈이 됩니다. 그만큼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고요, 고백하기 싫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다윗은 어머니 뱃속에서도 죄악 중에서 잉태가 되었고 죄악 중에서 출생한 죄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을까? 그의 일생에 한 번의 실수 외에는 실수가 없었다고 할 만큼 완벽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도 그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요. 우리가 표현하는 대로 하나님 말씀 그러면 정신이 멀쩡하다가 눈이 감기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 그러면은 깊은 잠에 들었다가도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사람. 우리가 잠이 막 오는데 누가 야, 천만 원 줄게 그럼 눈이 번쩍 뜨지, 뜨이지 않겠습니까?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천천 금은보다 더 가치 있게, 하나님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도 더 달게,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그 마음에 평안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좋아하죠. 왕이 되어서도 내가 이 호화로운 집에 있는 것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이 좋다.
그러면서 자기는 호화로운 집에 그 호화로운 궁궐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그 열악한 환경 속에 있는 것이 마음이 아파서 여호와의 궤를 모실 그런 좋은 처소를 마련하고 드리려고 하는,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흠잡을 것이 없다고 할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졸리다가도 눈이 번쩍 떠이고, 하나님 말씀 그러면 졸리다가도 눈이 번쩍 떠이는 사람. 어떤 사람은 막 쌩쌩하게 막 잘 놀다가 찬양도 으쌰으쌰 잘하다가 하나님 말씀 그럼 그만 어디론가 가시는 분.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다윗은 효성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얼마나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기이한 것은 부모가 다윗을 사랑해 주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다윗을 아껴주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종보다도 못하게 취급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형제가 나를 버렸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친척들이 나를 외인으로 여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나름대로 열과 성을 다해서 자녀를 양육하고 입히고 먹이고 길러도요, 어릴 때는 엄마, 엄마, 엄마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조금 머리가 굵어지면 그만 말 안 듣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게임을 하는데 게임을 하지 마라 그러면 그만 성질이 납니다. 부모가 자기를 먹여주고 입혀주고 길러줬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는데 게임을 못하게 하면 성질이 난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백수로 지내면서 그 부모에 의해서 먹고 산 사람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게임을 하지 말라고 하는 그 어머니를 망치로 머리를 내리쳐서 죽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희생을 했는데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헌신을 했는데, 먹여주고 키워주고 입혀줬는데, 그런데 그런 우리입니다. 거역을 잘하는. 그런데 다윗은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버림을 받았습니다. 형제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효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습니다. 보통의 사람 같으면 효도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냐. 머리가 커갈수록요. 네가 낳기는 낳았지만 나를 기르기는 했냐? 네가 아버지의 자격이 있고 어머니의 자격이 있냐? 따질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 부모가 이리로 보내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보내면 저리로 가고, 부모가 명령을 하면 그 명령을 전쟁터라고 할지라도 외면하지 않고 달려갑니다. 자기를 버린 부모, 자기를 버린 형제들을 책임지기 위해서 그들을 부릅니다. 가족 간의 관계에서요, 다윗만큼 효자가 없고요, 다윗만큼 가족을 챙기는 사람이 없다고 할 만큼 그렇게 가정생활, 일가 친척 형제들, 부모와의 관계, 형제의 관계에서 흠잡을 데가 없을 만큼 효성스럽고 지극정성으로 가족들을 챙기는 사람입니다. 받은 사랑이 없는데 뭔 잘못이 있습니까? 칭찬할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봐도 칭찬할 것밖에 없습니다. 닥친 환경이 얼마나 열악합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닙니다. 부족한 것밖에 없는 그런 황무지를 다닙니다. 그런데 감사가 넘칩니다. 찬양이 넘칩니다. 삶은, 신앙은 하나님과 말씀을 그렇게 좋아하고 사랑하고 사모하고요. 가정의 관계에서는 그렇게 자기를 외면하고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버리는 자식 취급을 하지 않고 죽어도 그만 살아도 그만이라고 버리는 그 부모 형제들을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고 섬기고 챙기고 위하고 돌보고 책임지고요.
삶에 있어서는 원망이 없습니다. 불평이 없습니다. 짜증이 없습니다. 우리는 조그만한 그 마음에 걸리면 그만 짜증 내거든요. 내가 뭐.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늘 찬양합니다. 늘 기뻐합니다. 도대체 다윗이 얼마나 죄가 많습니까? 죄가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말고는 죄가 없다고 할 만큼 정말 완벽한 신앙적으로도 인격적으로도 행위적으로도 그런 삶을 산 사람입니다. 그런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죄악 중에서 잉태되었고 죄악 중에서 출생되었고 죄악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인격이나 우리의 신앙이나 우리의 자세나 우리의 마음을 볼 때 다윗과 비교하면, 다윗과 비교하면 한참 모자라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해요. 고백하기 싫어해요. 예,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죄인됨을 고백하십시다. 정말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랑하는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나를 대신해서 고난당하게 하시고 죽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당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 말씀은 도둑놈을 부르러 왔기 때문에 도둑질을 많이 하라는 말 아닙니다. 거짓말쟁이를 부르러 왔기 때문에 거짓말쟁이가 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살인한 자를 부르러 왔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죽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죄가 없을지라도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그 사람에게 주님은 찾아오신다는 거죠. 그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냥 죄인 정도가 아니라 원수가 되었을 때에, 실제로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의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잘못한 것도 없어요. 예수님이 그를 손해를 끼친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 얻으세요. 그러면 그만 성질 냅니다. 아니, 믿고 구원을 얻으라는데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믿고 천국을 가라는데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런데 성질을 냅니다. 그럼 지옥 가세요. 그럼 더 성질 냅니다. 뭐 어쩌란 말입니까? 천국도 가기 싫다. 지옥도 가기 싫다. 둘 중에 하나밖에 갈 수는, 갈 수, 갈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훼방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훼방하고 원망하는 자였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믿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광과 기쁨을 선물하시려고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 원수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죄인의 형상을 가진 자로 보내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게 하셔서 고난을 당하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죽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가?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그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정말 믿음의 사람들처럼, 진짜 믿음의 사람들은요, 뭐 조금 잘했다고 교만하고 날뛰는 그런 사람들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교만한 자는 물리친다고. 내가 잘났다 잘했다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는 인정을 받을지 모릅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인 나를 무시해? 내가 너희들에게 괄시를 받을 사람인 줄 알아? 업신여김을 받을 사람인 줄 알아? 웃기지 마라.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이런 일을 했어, 저런 일을 했어. 그래서 그 사람이 사람들에게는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물리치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버리신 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교만해지는 순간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잘났거나 못났거나 교만해지는 순간 하나님은 버리신다. 우리가 교만해지는 순간 육신적인 멸망이든 영적인 멸망이든 멸망이 뒤를 따라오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서 겸손해져야 됩니다. 주님 앞에서 낮아져야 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원수되었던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온 마음을 열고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삶은 그렇지 못해요. 정말 괴로워요. 정말 힘들어요. 막 죽음의 위협이 막 닥쳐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끊임없이 밀려오는데 다윗은 그렇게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도 한번 해보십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의 마음에서 이 찬양이 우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이 감사가 뜨거운 찬양으로 울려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다윗에게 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크신 사랑과 은혜가 임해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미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복되게 쓰여지는, 내 마음에 아판 자라 그를 위해서, 그를 통해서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는 영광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